우리 모두의 삶에 이런 감사의 기쁨이 넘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난주에 인터넷에서 관심을 끌었던 글이 있습니다. 이 글을 쓰신 분은 9년차 어린이집 교사라고 자신을 소개했는데요. 내용이 이렇습니다. 9년 전에 비해 학부모들이 너무 멍청해졌다. 무엇 무엇을 금합니다 라고 하면 당연히 무엇 무엇을 금지한다인데 금이 좋은 건 줄 알고 무엇 무엇을 하면 제일 좋다고 알아듣는다. 뭔 얘기지 하고 들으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은데, 이것을 금합니다. 그러면 은이나 동보다는 낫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게 좋다는 얘기구나 이렇게 받아들인다는 거죠. 금지한다라는 뜻으로 받아들인다는 게 아니라. 그리고 행사를 앞두고 공지문을 보내면서 우천시에 여기로 장소를 변경합니다. 그러면 우천시라는 지역에 있는 거기로 가면 되냐? 안 웃으신 분들은 이해를 못 하시는 거고, 그리고 섭취, 급여, 일괄 이런 단어를 진짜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통신문을 보내면 다시 전화를 해서 어린이집에 물어본다고 그럽니다. 뿐만 아니라 이 문장의 맥락도 잘 파악을 못 해가지고 이것은 해도 되지만 하지 않는 것을 권장합니다. 그러면 이걸 해야 되는 거냐 말아야 되는가를 직접 전화해서 물어본다는 거예요. 그럼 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아, 큰일 났는데. 그러면서 본인도 똑똑하고 학벌 좋은 사람은 아니지만 요즘 사람들 해도 해도 너무한 것 같다라는 하소연을 올려놓아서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는 댓글을 올렸습니다. 지난 4월 달에는 그 유튜브에서 코미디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곳이 있는데, 거기서 배우를 모집하기 위해서 모집 인원 0명 이렇게 적어놨어요. 그럼 모집 인원 0명은 몇 명 모집한다는 거죠? 그렇죠. 10명 이하의 한 자리 숫자를 모집한다는 거죠. 그럼 00명 해놓으면 네, 두 자리 숫자를 모집을 한다는 건데, 댓글에 왜 0명을 뽑는다고 하냐, 낚시글 아니냐, 뽑지도 않을 거면서 왜 뽑는다고 그러냐, 사람을 뽑는데도 예의가 있지 않느냐 라는 댓글들이 막 이렇게 올라왔다는 거예요. 전에 조병영이라고 하는 한양대 국어학과 교수가 텔레비전에 출연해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초등학교 부모들이 심심한 사과를 드립니다. 그랬더니 사과하는데 왜 심심하냐, 성의 없이 그렇게 사과해도 되는 거냐. 여기서 심자라고 하는 건 깊을 심자잖아요. 깊을 심자가 두 개 있으니까 마음 깊은 곳에서 정말 진심으로 사과합니다라는 의미가 심심하다였잖아요.
네, 그리고 수학여행을 가기 전에 가정통신문을 보내면서 중식 제공 이렇게 써놓으면 왜 중식을 제공하냐, 우리 아이는 한식을 좋아하는데, 이해하셔서 지금 그러시는 거죠. 그리고 교과서는 사서 선생님께 반납하세요 그러면 엄마들이 진짜 책을 사가지고 반납한대요. 아, 이건 이해 못 하시는 분들이 있군요. 이 사서 선생님은 도서관에 계시는, 그래서 책을 관리하는 선생님한테 반납하라는 얘기인데 책을 사서 반납하라고. 제가 초등학교 때 우등생을 받았거든요. 근데 그 상, 왜 놀래세요? <laughs> 그 상장을 보면 구절에 그런 구절이 있어요. 이 학생은 품행이 방정하고, 그래서 이게 품행이 방정 맞다는 건가, 이게 방정이라고 하는 뜻이 뭔가 한참 한자의 의미를 몰라서 고민했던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모르겠지만 젊은 세대들은 한자 문화가 아닐 뿐만 아니라 글을 읽고 정보를 취득하는 게 아니라 영상을 보고 정보를 얻기 때문에 이 문장에 대해서 굉장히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함부로 놀릴 수 없는 게 우리도 젊은 사람들의 용어를 전혀 모르잖아요. 그들은 또 그들 나름대로의 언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잠깐 우리말 지식 테스트를 해보려고 그럽니다. 사자성어인데요. 감사만만이라고 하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감사만만. 감사만만의 뜻은 뭘까요? 감사는 만만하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된다. 감사는 함부로 알아도 된다. 뭐 그런 뜻일까요? 감사만만. 네. 찾았어요? <laughs> 만자가 1만 만자입니다. 그래서 감사만은 감사할 거리가 너무너무 많아서 헤아릴 수가 없다라는 게 감사만만의 뜻입니다. 감사무지라는 사자성어도 있습니다. 감사는 몰라도 된다. 감사는 무식하다. 뭐 이런 뜻일까요? 없을 무자에다가 땅지를 쓰는데 이 땅지자는 경계나 영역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감사에는 경계나 영역이 없다. 감사의 마음이 끝이 없다. 고마움을 이루 말할 표현할 수가 없다. 이게 감사무지입니다. 그러니까 감사만만이나 감사무지라고 하는 사자성어는 오늘 우리가 읽은 범사에 감사하라, 이 말씀을 사자성어로 풀어서 얘기하는 것과 같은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는 단어는 이렇게 배우면 되잖아요. 근데 잘못 알고 있는 단어는 의미를 전혀 반대로 이해를 하기 때문에 잘못된 선택과 결과를 도출할 수밖에 없습니다.
감사라고 하는 단어도 아마 기독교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단어 중에 하나일 겁니다. 기독교 4대 절기가 부활절, 맥추감사절, 추수감사절, 성탄절, 이렇게 4개의 절기인데 그 중에 2개가 감사절입니다. 여러분, 감사라고 하는 단어의 뜻이 뭔 줄 아십니까? 너무 쉬운 걸 물어봐서 지금 대답을 못 하시는 건가요? 국어사전을 찾아보면 고마움을 표시하는 인사 또는 그런 마음, 이게 감사입니다. 그런데 국어사전에는 무엇에 대한 고마움인지 목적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 욕심과 내 욕망과 내 욕구를 채워주기만 하면 어떤 대상이든지 고마움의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개인적이고 이기적인 관점에서 이 감사를 해석할 수 있는 위험성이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감사는 신약 성경에서는 헬라어가 유카리스티아입니다. 유카리스티아. 여러분들이 이 정도는 좀 외우셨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이 유카리스티아라고 하는 단어를 보면 그 가운데 카리스라고 하는 단어가 숨어 있습니다. 유카리스티아 가운데 카리스라고 하는 단어가 숨어 있죠. 그런데 이 카리스라고 하는 단어는 은혜입니다. 은혜. 카리스, 은혜. 카라는 기쁨입니다. 기쁨. 카라는 기쁨이란 뜻이고 카리스는 은혜다. 그런데 이 카리스라고 하는 단어가 유카리스티아라고 하는 감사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단어 감사라고 하는 단어의 의미는 뭐냐 그러면 받은 은혜에 대해서 돌려주는 겁니다. 우리 국어사전에서는 그냥 목적어가 없는데 헬라어는 받은 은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마땅히 돌려드려야 되는 것이 뭐냐? 그게 바로 감사라는 거죠. 어느 나라나 어느 문화에 가든지 호혜성의 원칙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호혜성의 원칙이라고 하는 건 상대방이 나한테 우호적이면 나도 우호적입니다. 상대방이 나에 대해서 비우호적이면 나도 비우호적입니다. 인간관계를 맺는 데 있어서도 가장 기본이고 외교를 맺는 데 있어서도 이 호혜성, 평등의 원칙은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이 호혜성의 원칙도 적용하지 못하는 사람은 인간 이하의 취급을 받게 되는 거죠. 받은 것에 상응하는 보답을 하는 것, 이것은 은혜에 대한 보답이라고 할 수가 없는 거죠. 은혜라고 하는 것은 베풀지 않아도 되는 대상에게, 그것을 받을 만한 자격도 없는 대상에게 대가 없이 베풀어 주는 것을 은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마땅히 받아야 될 것을 받으면 그것은 은혜가 아닙니다. 그것은 정의라고 합니다. 그죠? 내가 마땅히 받아야 될 것을 받았다면 그 사람에 대해서 감사하지 않아도 됩니다. 왜? 이건 당연히 내 몫이니까 그렇습니다. 그런데 받을 자격이 없는데 나는 그 대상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받았다면 그것이 바로 은혜가 되는 거죠. 그러면 그 은혜에 대해서 상응하는 보상을 하면 은혜가 아닙니다. 그죠? 내가 선물을 받았는데 그 선물에 상응하는 다른 선물을 그 사람한테 보냈다면 주고받는 것이 되니까 내가 준 선물은 은혜가 아닌 거죠. 그 사람이 나에게 준 선물도 은혜가 아닙니다. 왜? 대가를 받았으니까. 우리가 문상을 가잖아요. 장례가 나면. 그럼 조의금을 하잖아요. 그때는 내가 은혜를 베푼 것 같지만 나중에 내가 상을 당했을 때 그분이 나에게 또 조의금을 하면 그건 은혜가 아닌 거죠. 왜? 내가 베푼 것에 대해서 내가 이미 또 받았으니까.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 것은 감사라고 하는 것을 받기 위해서 한 건가? 그런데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에 상응할 만한 보답을 우리가 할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자기의 독생자 아들까지 죽이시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고 하나님과 원수된 자였고 그래서 스스로 구원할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향해서 먼저 찾아와 주셔서 자기를 희생하시면서까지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가 무엇으로 보답할 수 있겠습니까? 그 은혜에 상응할 만한 것을 우리가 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은혜를 깨닫고 감사하는 것이 우리가 마땅히 드려야 될 보상이 되는 거죠. 즉 기독교에서 말하는 은혜라고 하는 것은 다른 어떤 종교에도 없습니다. 사랑이니 자비니 뭐 인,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만 어떤 종교도 신이 먼저 인간을 찾아오지 않습니다. 신이 인간을 먼저 사랑하지 않습니다. 인간이 원하는 것을 신으로부터 얻기 위해서 인간이 먼저 신을 찾아가고 인간이 신을 사랑하고 그리고 신의 손에 있는 것을 내가 가져오기 위해서 내가 희생하고 내가 뭔가 정성을 들이고 그러지, 신이 우리를 먼저 찾아와서 자기 아들까지 죽이면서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가 필요한 모든 것을 베풀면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그런 신은 없습니다. 그래서 기독교만이, 즉 기독교를 기독교 되게 하는 가장 특징이 되는 한 단어, 그게 바로 은혜입니다. 은혜. 사랑은 어디 가나 있습니다. 이 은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대가 없는 선물입니다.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데도 자신의 자식까지 죽여가면서, 아니 우리를 구원하실 계획을 태초부터 영원한 계획과 목적을 가지고 세우셔서 나를 지금 이 자리에 있게 하셨습니다. 그 카리스, 은혜를 깨달은 사람만이 유카리스티아, 감사할 수 있습니다. 은혜를 모르면 감사할 수 없습니다. 그 은혜를 깨닫지 못하면 내가 드리는 것이 마치 보상인 것처럼, 대가인 것처럼 생각됩니다. 아닙니다. 은혜는 내가 기뻐하고 감격해서 드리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그 마음이 기초가 돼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은혜에 대한 응답이 감사다, 이런 의미를 잘 표현하고 있는 구절이 누가복음 17장인데요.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 10명을 고쳤거든요. 그때 당시 나병은 불치병이었습니다. 가족들과도 헤어져서 따로 격리돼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명만 와서 감사를 하는 거예요. 함께 읽어보실까요? 그 중에 한 사람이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아멘. 돌아와서, 아니 자기가 불치병에서 나음을 받고 정상적이고 건강한 생활로 복귀할 수 있는 걸 내가 가지고 있는 무엇을 드린다고 거기에 상응하는 보상을 드릴 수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니까 돌아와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면서 예수님께 감사의 표현을 하는 겁니다. 감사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것이 같은 의미죠. 바울도 그렇습니다. 로마서 7장 24절에 보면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나는 스스로 구원할 수 없고 스스로 죽을 수밖에 없고 스스로 육신의 법, 사망의 법을 따를 수밖에 없는 존재인데 내가 요구하지도 않았고 알지도 않았을 그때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을 죽이셔서 나를 구원해 주셨다. 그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래서 이 감사가 입술의 고백으로만 그친 게 아니라 사도 바울의 구체적인 삶의 변화로까지 이어졌습니다. 그러면서 고린도후서 4장 15절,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자신의 삶이 구체적으로 변화된 바울이 다른 사람의 구원을 위해서 이 모든 것, 자신의 고난과 모든 섬김과 희생을 감사함으로 감당합니다. 그러면서 너희들도 하나님의 은혜가 더하여져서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감사가 넘치는 그 삶의 비밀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았으면 좋겠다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로마서 1장 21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을 알되, 여기서 하나님을 안다는 건요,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행하신지 아는 거죠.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를 아는 겁니다. 그것을 알면서도 불구하고 감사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그 생각이 허망해졌습니다. 허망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공허하다, 무의미하다, 어리석게 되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다. 미련하기는 한데 그 마음이 어두워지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해력이나 지성이나 의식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거죠. 마음이 어두워졌기 때문에 내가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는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내 삶을 구체적으로 간섭하셨는지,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있게 된 것이 누구의 은혜 때문인지, 내가 앞으로 가야 될 삶의 방향이 어디인지 이걸 도무지 분간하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알면서도 마음이 어두워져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를 못하는 거죠. 감사하지를. 그런데 이 유카리스티아라고 하는 감사라고 하는 단어가 특별히 신약 성경을 보면 식탁의 자리에 많이 쓰였습니다. 제일 먼저 사용된 곳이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6장 11절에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실 때 떡을 가져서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저는 이 번역 좀 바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축사가 뭐예요? 네? 동물들 기르는 곳을 축사라고 그러기도 하고, 귀신을 쫓아내는 걸 축사라고 하기도 하고, 축하하는 말을 하는 걸 축사라고도 하는데요. 이게 헬라어 원문이 유카리스티아예요. 그래서 새한글 성경은 어떻게 번역을 했냐 그러면요, 그러나 예수님이 빵을 받아들고 감사드리셨다. 빵 조각을 들고 감사드린 다음에 물고기도 들고 감사기도 하고 이것을 제자들을 통해서 나누어 주셨습니다. 이게 오병이어의 기적입니다. 그리고 마태복음을 보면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을 베푸실 때도 잔을 가지사 감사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유카리스티. 그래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하는 것이 어디에서부터 정립되기 시작했냐 그러면 식탁에서부터입니다. 식탁에서. 그래서 우리가 식사기도 드리잖아요. 식사기도.
이런 전통이 초대교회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27장을 보면, 새한글 성경을 보면요, 바울은 빵을 들고 모두가 보는 앞에서 하나님께 감사드렸다. 빵을 들고 감사드렸다. 고린도전서 10장을 보면 성만찬, 주의 만찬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그것을 두고 감사 기도를 드리는 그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님의 피에 참여함이 아닙니까? 우리가 떼는 빵은 그리스도님의 몸에 참여함이 아닙니까? 그래서 이 축복의 잔이라고 하는 표현이 다른 신약성경 사본들을 보면 감사의 잔이라고 번역을 해놨고요. 이 성만찬을 유카리스트, 감사의 식탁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지금도 영어의 표현이 Eucharist입니다. 성만찬이. 우리는 주님의 만찬에서 복잡하게 생각하는데 Eucharist, 다르게 얘기하면 감사의 식탁입니다. 감사의 식탁. 왜냐하면 이 식탁에는 뭐가 놓여 있죠? 예수 그리스도의 몸, 살과 피를 상징하는 빵과 포도주가 있습니다. 이 빵과 포도주는 우리를 향해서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상징합니다. 그렇죠? 되갚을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이 식탁의 가운데 있습니다. 유카리스트라고 하는 단어 가운데 카리스 은혜가 있듯이, 그래서 우리가 그 은혜를 기억하고 이 식탁에 참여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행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성만찬이 유카리스트입니다. 그래서 제가 능동교회 부임하고 나서 벌써 2년 반째고요. 성만찬 예식도 벌써 한 10번째 여러분들과 함께 하는 것 같은데, 지난번에 여러분들이 전해드렸던 성만찬 예식과 제가 와서 집례하는 성만찬 예식의 큰 차이점이 하나 있습니다. 혹시 깨달았거나 눈치채신 분 계시나요? 뭐가 달라진 거 없습니까? 뭐든지 은혜죠. 그냥 뭐든지 감사하고 그냥 뭐든지 다 받아들이시는 거죠. 전에는 이 성찬단을 덮는 보가 있었습니다. 흰색 천에 붉은색 십자가가 그려진 천이 여기 덮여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와서부터는 그 천을 치웠습니다. 그 천이 뭔 줄 아세요? 그 천을 보면 뭔가 이렇게 떠오르는 거 없으세요? 네? 그게 관보예요, 관보. 장례가 나서 운구하면 관 위에다가 성도들이 돌아가시면 흰색 천 씌우고 거기에 이렇게 빨간색 십자가 있잖아요. 네. 그 관보예요, 관보. 이 관보를 여기다 씌워놓은 거예요. 그러면 관보를 걷으면 그 밑에는 뭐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거기서 우리가 빵과 잔을 먹는 건 좀 섬찟하잖아요. 물론 성만찬의 의미를 우리가 기도하고 성령의 임재를 기원하면서 실제 빵을 먹고 포도주를 마시는 순간 이것이 그리스도의 살과 피로 변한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성만찬의 가장 큰 의미는 감사의 식탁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마지막으로 식사를 하시면서 하나님께 빵을 떼서 감사기도 드리신 다음에 나눠주시면서 이것을 먹을 때마다 나를 기억하고 기념해라. 이것이 내 몸과 같은 거니까 이것을 마실 때마다 먹을 때마다 내가 너희들에게 베풀었던 은혜를 기억하고 기념하는 의미에서 이 식탁에 참여해라 라는 겁니다. 그래서 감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만찬에 참여할 때마다 나에게 베풀으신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묵상하고 그리고 그 은혜에 대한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식탁에 참여하는 겁니다. 우리가 평상시에 먹는 일반적인 식탁도 그렇습니다. 식사하기 전에 감사기도 왜 드리세요? 식탁에 올라오는 모든 음식은 나 외에 다른 생명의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이 음식이 가능했습니다. 생명이 없는 것을 우리가 먹을 수 없습니다. 생명이 있는 것을 먹습니다. 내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다른 생명이 희생되었다는 건 그 생명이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준 겁니다. 죽음으로. 그런데 그 죽음에 대해서 우리가 상응한 보상을 베풀어 줄 수 있습니까? 이미 그 음식은, 재료는 이미 다 죽었고 음식으로 올라왔는데, 그러니까 이 생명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리고 이 식탁이 이 자리에 올라오기까지 그 모든 생명들을 기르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식탁에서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 거고, 이 음식이 내 몸에 섭취되어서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고 에너지를 만들고 삶에 힘을 공급하듯이 나도 다른 생명을 위해서 살겠습니다라고 하는 신앙의 고백이 그 속에 담겨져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깨닫고 감사하는 삶을 통해서 자신의 삶이 변화되죠. 구체적으로 어떻게 변화됐습니까? 그 은혜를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어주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럼 우리도 이 식탁에 참여함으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상징하는 빵과 포도주를 먹고 내 생명이 힘을 얻어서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다른 생명을 살리는 삶을 저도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모든 만물을 새롭게 하시고 모든 피조물들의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렇게 애쓰시는 것처럼 저도 그렇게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신앙의 고백이 이 속에 담겨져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오늘 우리가 읽은 것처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라고 명령할 수 있었던 이유가 어디 있었을까?
지금 바울의 처지가 형편없거든요. 나이는 먹었죠. 지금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몸도 병들었습니다. 추운 겨울에 자기 몸을 보호할 옷도 없어서 마가에게 가져오라고 그럽니다. 밖에서는 자기가 갇힌 것 때문에 온갖 비난과 조롱 섞인 이야기들이 들리고 로마에서는 모함을 해가지고 자기를 죽이려고 합니다. 그런데도 감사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편지를 받아서 읽어보는 데살로니가 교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온갖 환난과 핍박과 고난을 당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빨리 도망쳐라. 거기는 핍박이 심하니까 다른 곳으로 이사해라. 아니면 빨리 교회 나가지 말고 해산해라. 이런 얘기를 하지 않고 그 고난의 한복판에 서서 기뻐하고 감사하고 그리고 기도해라 라고 이야기할 수 있었던 이유가 어디 있었겠는가? 자기가 살아오면서 겪었던 모든 비극적인 고난이나 인생의 모든 시련과 환난을 이겨낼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은 감사하는 거다. 그 속에 감춰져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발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면 고난을 원망하고 불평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감사하면 아무리 비극적인 고난이라고 할지라도 그 사람 앞에서는 맥을 못 추고 도망갈 수밖에 없다. 그 고난을 한복판을 뚫고 지나가는 것은 감사하는 거다. 불평이나 원망하는 건 그 고난에 짓눌리는 거다. 짓눌리는 것. 뚫고 나갈 수 있는 힘은 바로 거기에서부터 얻을 수 있다. 이게 사도 바울이 몸소 겪은 일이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도 그렇게 그 고난을 겪고 이기고 있기 때문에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과감하게 거리낌 없이 큰 소리 치면서 외칠 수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이 당하고 있는 핍박과 환난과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비결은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모든 일에 감사하는 겁니다. 내가 살아있기 때문에 통증도 있는 겁니다. 그죠? 속상해하는 것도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하기 때문에, 관계가 있기 때문에 속상해하는 겁니다. 내가 지금 원망과 불평을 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나의 생명을 오늘까지 연장시켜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모든 고난과 불평과 불만의 사건도 한꺼풀만 뒤집어서 그 속을 보면 반드시 은혜가 감춰져 있습니다. 그 은혜를 발견하면, 카리스를 발견하면 유카리스트가 되는 겁니다. 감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감사는 은혜를 아는 사람만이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은혜를 아는 사람이 하는 감사는 그 사람의 삶을 바꿉니다. 그 사람의 인격을 바꿉니다. 삶의 환경과 조건을 바꿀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의 영향력 안에 있는 다른 사람의 삶까지도 바꿀 수 있는 파워풀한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전혀 감사할 조건이 없는 상황에서도, 그리고 그 상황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향해서 범사에 감사하라 라고 큰소리 치고 있는 겁니다. 우리도 언젠가는 바울처럼 감사하는 것이 모든 고난과 시련을 이기는 비결이다. 내가 살아봤더니 그렇더라. 과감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합심해서 결단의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찾을 수 있는, 발견할 수 있는 믿음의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그래야 삶의 모든 순간에 감춰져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시고 그 은혜에 항상 감사하며 어떤 역경과 고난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고 승리하며 살아가는 감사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다 같이 합심해서 결단의 기도 드리겠습니다.